안녕하세요. 투자 쉽게 하자 김피비입니다. 환율 1460원 돌파, 제2의 IMF 시그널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원달러 환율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2022년에 시장 폭락하던 때 마지막 지점 부근의 전고점까지 돌파하고 나서 환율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특히 당선 확률이 높아지고 나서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슈퍼 아메리카 정책 때문에 강달러 현상이 더 강하게 두드러지면서 원달러 환율이 더 급격히 늘어나고 있고 지금 1460원은 이미 돌파한 상태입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 원달러 환율이 주는 경고를 그 어떤 경고보다도 더 심각한 경고라고 받아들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 사실은 뭐냐? 현재 요 지표를 보시게 되면 요 캔들이 달러 인덱스고요. 요 이제 핑크색 선이 나스닥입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러가 상승하면 나스닥이 떨어지고 달러가 하락하면 나스닥이 높아져요. 두 개가 정확하게 decoupling으로 반대로 움직입니다. 보시면은 달러가 쭉 바닥권에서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나스닥이 좀 상승을 해주다가 다시 나스닥이 하락해서 이때 엔비디아나 비트코인 같은 종목들이 다 반토막이 났고 반대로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정체 구간 거치니까 어때요? 나스닥이 쭉 상승을 했죠. 지금은 달러도 상승하고 나스닥도 상승하는 이 커플링의 상태인데 조만간 달러가 이렇게 계속 높아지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나스닥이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지점에 놓이게 됩니다. 왜냐면 달러가 상승한다라는 거는 전 세계 기관 투자자들이 위험을 회피하고자 하는 심리가 이 자산시장에 반영이 될 때 보통 이렇게 달러가 상승을 해요. 그래서 2022년에도 결국은 끝에는 달러 막 미친듯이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밀어 올리니까 나스닥이 빠졌죠. 그래서 엔비디아, 비트코인 이런 많은 종목들이 반토막이 났고 기술주는 10분의 1토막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 달러의 상승 속도가 웬만한 때보다 훨씬 더 가파른 것 같아요. 지난 2022년에 상승하던 속도를 다시 재현하면서 양봉이 그때보다 더 빠르게 더 가파른 추세로 나오면서 지금 막 달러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달러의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된다라고 하면은 원달러 환율 1,500원 돌파도 얼마 머지 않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달러가 2년 신고가를 돌파하고 상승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제 위로는 거의 매물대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친듯이 올라갈 수 있어서 원달러 환율이 계속 올라갈 것 같은 이런 불안감이 있는데, 현재 참고로 코스닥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우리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터졌을 때 당시에 코스닥이 70%가 빠졌습니다. 근데 지금 벌써 코스닥이 고점 대비 40%가 빠졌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을 상장시켜 놓은 게 바로 코스닥이죠. 중견기업이나 이제 중소기업, 그다음에 강소기업 이런 기업들이 상장된 게 코스닥인데 지금 중소기업 체감 경기는 아주 그냥 개판이거든요, 솔직히. 그거를 이제 우리가 주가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금융위기의 절반 수준까지 왔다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저는 봅니다. 게다가 그 어떤 호재도 없는 주식시장이죠, 현재가. 그렇다면 우리가 아니 지금 그래도 아까 어떤 분도 채팅창에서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호주 증시도 사상 최고가고 지금 뭐 미국 증시나 전반적인 다 다양한 기타 자산시장들이 대부분 다 사상 최고가 내지는 최소 못해도 보합 추세는 돼요. 근데 왜 우리나라만 이렇게 하락 추세가 가파를까? 그 답 중에 하나는 우리 수출에 있는데, 한국의 지난 수출 현황을 보게 되면 우리나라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고 주가도 성장할 때 수출도 굉장히 많이 늘었었습니다. 그러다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수출 잠깐 꺾이고 이렇게 이제 지금 수출이 움직이고 있어요. 수출이 고점 찍고 지금 다시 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출이 이제 다시 감소하려고 하는 흐름인데, 우리나라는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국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세계 경제가 좋지 않거나 이렇게 해서 수출이 줄어들게 되면 절대 좋지 않은 상황이죠. 현재 수출은 계속 감소 중인데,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은 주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트 어디서 많이 봤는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차트 어디서 보셨나요? 바로 코스피 차트에서 비슷한 차트가 여러분들 발견하실 수가 있었어요. 자, 코스피 차트랑 수출 차트랑 거의 비슷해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쭉 꺾였다가 올라오고 다시 박스권 만들어줬다가, 그쵸? 코스피 차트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다가 2020년 코로나 쇼크 이제 시작되고 나서 쭉 시장 올라가고 그 다음에 꺾였다가 정체 중. 지금 딱 전형적으로 우리나라 수출 트렌드 차트랑 똑같죠. 확실히 추세가 거의 똑같습니다. 즉 뭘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한국 주식이나 한국 부동산, 그 다음에 한국 자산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수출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경제, 우리나라 기업, 우리나라 주가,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 다 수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수출이 잘 되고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야 우리나라 기업들도 잘 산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 증시와 경제는 곧 수출이 전부다 라고 봐도 무방해요. 근데 지금 수출 동향은 어떠냐? 쭉 조금 올라가주다가 2023년 들어서 쭉 올라가주다가 다시 지금 수출이 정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증시도 하방 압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코스닥이 이미 40% 깨졌는데 더 깨질 수 있는 이런 위험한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 한국 수출이 다시 회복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나라 한국 수출 다시 회복해줄 수 있을까요? 자, 심플합니다. 수출은 결국 한국 증시의 주가 지수를 결정짓죠. 방금 아까 확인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세계 경제가 좋아져야 수출도 당연히 늘겠죠. 수출이라는 건 결국 우리나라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외국에다 파는 거예요. 그러면은 외국의 각국, 미국부터 해가지고 전 세계 경제가 먹고 살만해서 소비를 많이 할 수 있어야 수출도 많이 늘어나겠죠. 그렇다라는 건 세계 경제가 좋아야 수출도 살고 수출이 살아야 우리나라 증시나 우리나라 경제도 살아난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세계 경제가 안 좋으니까 수출이 줄어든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 현재 세계 경제 전망은 어떠냐? 세계은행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세계 경제 30년 만에 최악의 저성장 궤도에 진입했다. 세계 경제 전망 보고서 발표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내용이 이렇습니다. 즉 세계 경제는 계속해서 갈수록 힘들어지는 상황이고 한국은 선진국 중에서 그 중에서도 가장 열세예요. 이거는 증시 주가 차트만 딱 띄워놓고 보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독일, 유럽, 그 다음에 뭐 호주, 전 세계 각국 이제 주가 지수 딱 띄워놓고 보면은 우리나라 주가 지수가 제일 안 좋아요.
그래서 그야말로 좀 총체적 난국이지 않나. 우리나라는 수출이 살아야지 주가 지수도 올라갈 수 있는데 수출이 굉장히 죽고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폐업한 자영업자만 98만 6천 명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는데 20, 30, 2030 사장님들 29만 명이 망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기사에 있는 내용들을 자세히 찾아보면은 폐업한 사업자 수랑 폐업률을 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괜찮다가 언제 많이 높아지냐면 2023년에 갑작스럽게 늘어요. 그러니까 작년부터 해가지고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졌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겁니다. 2023년 들어서 갑작스럽게 폐업이 많이 급증을 하게 돼요. 코로나 때보다도 분위기가 더 심각한 이런 상황입니다. 게다가 지금 고환율의 내수 침체, 즉 이제 내수 경기도 안 좋고, 그러니까 세계 경제가 안 좋으니까 우리나라 내수 경기도 안 좋아요. 그 다음에 노사 갈등도 심하고 이러다 보니까 대기업, 중소기업 다 중견기업들 앞이 안 보인다. 굉장히 지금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업계에선 지금 우리 기업을 둘러싼 경영 환경이 97년 외환 위기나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더 악화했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 기업가들하고 사업가들, 자영업자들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결국은 기업이 웃어야 나라가 웃어요. 왜냐면 기업이 돈을 많이 벌어야 세금을 많이 내고 그 세금으로 나라를 굴릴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번다라는 건 소비가 잘 살아났다라는 증거고, 그래야지 우리나라에서 고용도 많이 창출되고 소비자들도 잘 먹고 잘 살겠죠. 근데 지금 사업하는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초비상사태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미국 증시는 그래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럼 미국 증시에 투자한 사람들은 수익이 많이 났을까? 요것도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봐야 될 요소예요. 당연히 수익이 많이 났을 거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요 지표를 보시게 되면 Magnificent Seven, 즉 아마존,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이런 이제 미국의 빅 테크 종목들 7개를 모아놓은 요 지표, 그 다음에 나머지 S&P 500 주가지수에서 7개 빅 테크 기업들을 뺀 나머지 493개의 대기업들, 지난 1년 동안 이익이 얼마나 늘었냐? M7, Magnificent 7, 인공지능이나 빅 테크 쪽에 의존하는 기업들은 수익이 1년 동안 33%가 늘었어요. 즉 작년에 100억의 이익을 냈으면은 그 다음 연도에는 133억을 냈다라는 거예요, 이익을. 근데 나머지 하위 490개는 3%밖에 성장을 못했습니다. 즉 성장이 거의 정체됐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경제가 좋아 보이고 탄탄해 보이고 주가도 잘 올라가는 것 같지만 일부 기업들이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는 바람에 주가 지수도 올라간 거지, 사실은 대부분 기업들이 다 먹고 살기 힘들어하거나 최소 못해도 정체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게 되면 이익이 3% 는 거는 성장한 것도 아니에요, 사실. 오히려 지금 후퇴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 물가 상승률이 10%가 올랐으면 기업 이익도 똑같이 10%가 올라야 돼요. 그래야지 물가가 상승한 만큼 판매량을 유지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물가는 많이 올랐었는데 그 물가에 비해서 이익은 많이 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 미국 기업들도 정체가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익이 정체가 되니까 주가도 정체되거나 내지는 하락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고, 통계적으로도 투자 수익이 지금 제자리 걸음이라는 데이터가 있어요. 즉 미국 증시에 투자한 사람들도 대부분 돈을 못 벌었다. 진짜 엔비디아나 뭐 테슬라 이렇게 뭔가 크게 상승하는 종목에 운 좋게 올라탄 사람이나 바닥대 산 사람들만 돈을 벌었지 지금 대부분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돈을 못 벌고 있다라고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투자로 수익이 잘 안 나요. 미국 증시 되게 빛나는 것 같지만 미국 증시에서도 일부 종목만 수익 났지 대부분 다 수익 안 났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런 상황에 결국 개미 투자자들이 향한 곳이 어디냐? 어쨌든 어디선가 돈을 벌어야 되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향한 곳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건 바로 옵션 시장이에요. 옵션 시장은 합법적인 도박장입니다. 자, 우리가 주식 투자도 리스크가 있다라고 하지만 주식 투자보다 훨씬 더 위험한 게 선물이에요. 선물 투자는 뭐냐? 위아래 올라갈지 떨어질지 방향성을 예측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옵션이 더 위험해요. 왜 위험하냐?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떨어질지 방향성만 예측해야 되는 게 아니라 기간까지 예측을 해야 돼요. 이게 언제 어느 때 변동성이 터지고 언제 어느 시점까지 어느 가격까지 갈 건지까지 예측하는 게 옵션인데 이거는 거의 여러분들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도박에 가깝죠. 그래서 주식하다 망하면 선물, 선물하다 망하는 옵션, 옵션하다 망하면 경마장 간다는 소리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옵션 투자 이 투기 자금이 7년 동안 3배가 폭증을 했는데 지금 제로데이 옵션이 전체의 50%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옵션 투자금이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도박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왜냐? 주식으로도 날리고 선물하다 날리고 이러니까 옵션으로 한 큐에 땡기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옵션 투자금의 전체 절반 정도가 제로데이 옵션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24시간 내에 만기가 되는 옵션이거든요. 24시간 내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맞추는 거예요. 이거 도박 아니면 뭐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도박 심리와 투기 심리가 정점에 달할 정도로 모두가 눈 돌아서 지금 투기에 몰두하고 있는 이런 시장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 되게, 되게 뜨겁게 움직였죠. 비트코인이랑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비트코인 대장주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상승 투기 자금이 굉장히 많이 몰렸습니다. 옵션, 콜옵션 쪽에 돈이 많이 몰렸는데 지난 몇 주 동안 1000%가 넘게 늘었어요. 이거는 옵션 투자금이 10배가 늘었다라는 건 도박꾼들이 다 지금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합법적인 도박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불법 토토보다 훨씬 더 화끈해요. 그러니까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코인이 오른 주 이유 중에 하나가 도박꾼들이 미친 듯이 돈을 밀어넣기 때문에 어떤 이슈가 생기니까 이제 시세가 폭등할 거라고 생각하고 막 지금 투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오히려 시세까지 영향을 받아서 시세가 올라가게 되는 이런 현상까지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런 현상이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 지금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이 지금 올라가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 상승이 나왔던 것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도박꾼들이 몰려서 그렇다. 그럼 이 도박꾼들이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한 달이고 1년이고 계속 있진 않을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빠져나갈 때가 있을 건데 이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순간이 오게 되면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상상해보시면 끔찍할 겁니다. 전반적으로 투기와 주도주, 투기 시장과 주도주, 이제 뭔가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아니면은 뭐 애플, 엔비디아 이렇게 테슬라 이런 이제 빅테크 종목들을 제외하면 큰 돈이 벌리는 자산이 더 이상 없어요.
자, 옛날에는 경제도 먹고 살만했고 뭐 주가도 잘 올라가고 다 괜찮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A라는 회사가 올라가고 이제 빅테크 주가가 올라가고 하면은 비트코인도 올라가고 기술주도 올라가고 다 올라갔었어요. 부동산도 다 올라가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도 강남이나 압구정, 용산 이렇게 수요가 몰리는 지역만 부동산이 올라가고 나머지는 다 떨어졌죠. 지방 같은 데는. 그런 것처럼 지금은 이제 빅테크 종목들만 올라가고 나머지 전 세계 자산들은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최소 못해도 박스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자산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을 만한 그런 자산이 없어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이 오히려 정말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라는 우리에게 어떤 그런 생각을 할 만한 부분을 어떤 그런 아이디어를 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자를 좀 더 공부를 해서 제대로 한번 내가 2025년에도 성과를 좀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르미쯔바 입문 시즌 4 요번에 제가 이제 신규로 출시를 했는데 어차피 100% 수강료를 환급해드리기 때문에 실질적인 무료 강의입니다. 그래서 경제가 크게 어려워지고 대공황, 경제 위기 같은 것들이 왔을 때 큰 돈을 벌어들인 제시 리버모어라는 전설적인 개인 투자자의 투자법을 이제 제가 싹 정리를 해서 강의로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이제 마인드셋, 차트 매매, 경제 분석 관련된 노하우까지 시즌 1, 2, 3, 4 강의를 통합적으로 제공해드리는데 요거 어차피 환급해드리기 때문에 수강료가 100% 무료입니다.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프로필 링크를 입장하셔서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설명 보시고 이제 수강 신청하시거나 1577-0471로 입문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은 요 강의 수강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